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STAGE SE MINI 사운드바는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연결 방식으로 뛰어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음질과 다양한 기기 호환성으로 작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V3 스피커는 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음질로 재택근무와 음악 감상에 적합합니다. USB-C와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공간을 절약하는 미니멀한 크기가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V2 스피커는 작지만 뛰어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PC 및 노트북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2.0 스피커는 귀여운 디자인과 간편한 USB 전원으로 데스크를 멋지게 꾸며줍니다. 설치가 쉬우며 음질도 뛰어나 가정용으로 적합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2.0 스피커는 귀여운 디자인과 간편한 USB 전원 방식으로 설치가 쉬워요. 공간을 적게 차지하며 풍부한 음질로 음악이나 영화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합니다.